제승당 코스는 예, 지금 왕복으로 소요되는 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이 소요가 되며, 예, 가는데 편도 십오 분, 그러니까 왕복으로, 왕복으로 삼십 분이 소요가 되고, 한 시간은 제승당 내리셔서 한 시간 동안 참배를 하시고 관광을 하시게 되겠습니다.
조경 통제사란 분이 천칠백삼십구 년에 여기 오셔가지고 유호비를 세우고 그 다음 해에 이 세운 건물인데요. 원래 이 자리에는 운주당이라는 건물이 있었습니다. 운주당이라는 것은 전장에서 천막 안에서 작전을 짜고 작전 지시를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. 이때는 천칠백사십 년에는 이미 전쟁도 다 끝났고 했기 때문에 운주당이라는 이름보다는 제승당, 이미 승리를 쟁취했다 하는 그런 뜻을 담은 이름으로 제승당이라고 지어서 어, 건립을 했었고.